성주 꿀참외 오 킬로그램 한 박스 만 원, 두 박스 만 오천 원. 복숭아, 꿀 복숭아 한 박스 만 원. 참외, 성주 꿀참외 오 킬로그램 한 박스 만 원, 두 박스 만 오천 원. 복숭아, 꿀 복숭아 한 박스 만 원. 참외, 성주 꿀참외 오 킬로그램 한 박스 만 원, 두 박스 만 오천 원. 복숭아, 꿀 복숭아 한 박스 만 원. 참외, 성주 꿀참외 오 킬로그램 한 박스 만 원, 두 박스 만 오천 원. 복숭아, 꿀 복숭아 한 박스 만 원. 참외, 성주 꿀참외 오 킬로그램 한 박스 만 원, 두 박스 만 오천 원. 복숭아, 꿀 복숭아 한 박스 만 원. 참외, 성주 꿀참외 오 킬로그램 한 박스 만 원, 두 박스 만 오천 원. 복숭아, 꿀 복숭아 한 박스 만 원. 참외, 성주 꿀참외 오 킬로그램 한 박스 만 원, 두 박스 만 오천 원. 복숭아, 꿀 복숭아 한 박스 만 원. 참외, 성주 꿀참외 오 킬로그램 한 박스 만 원, 두 박스 만 오천 원. 복숭아, 꿀 복숭아 한 박스 만 원. 참외, 성주 꿀참외 오 킬로그램 한 박스 만 원, 두 박스 만 오천 원. 복숭아, 꿀 복숭아 한 박스 만 원. 참외, 성주 꿀참외 오 킬로그램 한 박스 만 원, 두 박스 만 오천 원. 복숭아, 꿀 복숭아 한 박스 만 원. 참외, 성주 꿀참외 오 킬로그램 한 박스 만 원, 두 박스 만 오천 원. 복숭아, 꿀 복숭아 한 박스 만 원. 참외, 성주 꿀참외 오 킬로그램 한 박스 만 원, 두 박스 만 오천 원. 복숭아, 꿀 복숭아 한 박스 만 원. 참외, 성주 꿀참외 오 킬로그램 한 박스 만 원, 두 박스 만 오천 원. 복숭아, 꿀 복숭아 한 박스 만 원. 참외, 성주 꿀참외 오 킬로그램 한 박스 만 원, 두 박스 만 오천 원. 복숭아, 꿀 복숭아 한 박스 만 원. 참외, 성주 꿀참외 오 킬로그램 한 박스 만 원, 두 박스 만 오천 원. 복숭아, 꿀 복숭아 한 박스 만 원. 참외, 성주 꿀참외 오 킬로그램 한 박스 만 원, 두 박스 만 오천 원. 복숭아.
아침에, 아침에 그 동영상 보고 있는데, 유튜브 동영상 보고 있는데, 그 이 층에서 바닥을 내리찍는 게 있었습니다. 그, 뭐, 폭탄 같은 걸로 내리찍듯이 충격이 아주 강했고, 그리고 그 들어오는 생각이 이제 그, 좀 끌리다가 그 감정 같은 거 조정해서 쫄게 만들다가 이제 그 자존심 같은 거 건드려가지고 가갖고 이제 보복하게끔 위로 올라가서 그 형이 막 유리창 깨듯이 이제 그런 행동하게끔 만들려고 했습니다. 그런 행동할 때 이제 생기는 경우는 그거죠. 자, 그 밖에서 괴롭히는 세력들이 이제 괴롭히면은 이제 종이 붙이려고 하는 장소에서 그런 사람들 딱 대기하고 있듯이 그런 식으로 행동들이 있었겠죠. 오전에는 그런 일이 있었고, 오후에는 이제 알람 맞춰놓고 한 시간 맞춰놓고 자는데 그 맞춰놓는 시간에 또 맞춰서 또 이 층 저 사람 또 들어왔습니다. 시간 딱 맞춰가지고. 왠지 그 뭔가 중요한 날, 내일이 칠월 십칠일이니까 헬기 떨어진 날하고 뭐 겹치고 그래가지고 뭔가 중요한 날이고 실종아동 그리는 것도 그 뭔가 겹치고 그러는데 이런 것들 맞춰갖고 성가시게 하니까 끼어들지 말았으면 좋겠는데 끼어드니까 성가시고 막 그러니까 좋지 않은 생각들 들어오면서 또 마찬가지로 그 오전에 그 안 좋은 생각들 들어오듯이 이제 그렇게 생각하게끔 만들고 그런 행동들 하게 만드는 겁니다. 이렇게 마치 그렇게 해야 될 것처럼 그런 행동들 하게 만들고, 지금 방금 전에는 또 그 뭐 과일 사라면서 뭐 이렇게 그 옆에다 세워놓고 계속 안 가고 그 소리 듣게 만들지 않습니까? 나시나시 거리면서 방 옆에 성가시게 하는데 저런 그런 것도 뭐 날씨랑 연관된 그 뭐 어떻게 해먹자는 식으로 그런 안 좋은 생각들, 그런 생각들 들게 만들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같이 해먹자 뭐 아무튼 그런 뭐 안 좋은 생각들 들어와서 떨쳐내고 싶은 생각이나 그런 것들 들어서 좀 갔으면 좋겠는데 안 가고 계속 시끄럽게 하니까 그런, 그런 것들 또 이제 분노하게끔 만들 수 있는 그런 것입니다. 오늘 하루 내내 계속 그러네요. 우리가 그 이런 상황에서 그런 것들 음란에 빠지거나 그 그렇게 해서 막 음란에 빠지면은 부글부글 끓다가 해야 되는 거 못해서 막 들들 끓다가 막 때려 깨고 그러는데 또 그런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? 예수님께 기도해서 이런 상황들을 괴롭히는 것들 안 들러붙게 해주라고 하고, 또 괴롭히는 것들 있으면 또 하나님한테 저들이 치듯이 하나님께서도 이제 벌하시옵소서 해서 이제 그렇게 나가야겠습니다.
계속 하루 종일 괴롭히는 것들 있네요. 이렇게 며칠 전에 상황이 나기도 하고 광주 미래병원에서 뭐 내가 그 나쁜 짓 하지도 않는데 주사 놨다. 상황이 터져야지 뭔 주사를 놓고 그래야 되는데 상황이 안 터지는데 주사를 놨다는 식으로 그렇게 얘기를 해서 그런 건가, 더, 더 이렇게 더 괴롭히는 것 같습니다.